이모 천진반 눈 일 인분 추가해주세요.
아, 락피님 만원 고맙습니다. 아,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아, 히카리가. 음. 짜마 짜마 안녕하세요. 삼십이 세면 어때요?
인순 삼십이 테티키스큐.
저 삼십이 살에서 삼십삼 살에 결혼할 거예요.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그 나이가. 누구랑 결혼해요? 상대가 없는데. 그때
아이, 거기 못생기네.
누군가를 못 만나는 건 내가 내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야.
예, 불쌍한 인간이구먼.
에코! 보십니다.
수염 그리면 한쪽 당 만 원.
성금이 필요합니다, 고객님. 일단 준비는 되어 있거든요. 고객님, 성금 필요해요. 저번에 한 번 안 하고 튄 사람이 있어서. 공지에
이방 수염 부탁드립니다.
보자. 일단은 이거는 보도막 하니까 좀 그렇고 제가 저기서 어, 수성 사인펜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좀 기다려보세요.
사인펜 거기 책상 밑에 봐봐, 니가.
아니야, 나 아, 알았어, 엄마.
그리지 말라고 그런가.
아니야. 어쩔 수 없네. 괜찮아, 이걸로 그리면 되니까. 자, 그래서 이걸로 뭐 어떻게 하라고요? 킹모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수성 사인펜이 없어서 하지 말라는 뜻인가 보다 라는 의미예요. 아, 엄마가 찾아왔어. <laughs>
피부 상한데 잘해.
음, <laughs> 걱정되면은 보통 안 갖다 주는 게 맞지 않나? <laughs> 까망색이 없으니까 님들 갈색으로 할게요. 벌칙이냐고요? 아니요! 이만 원이나 받았는데 이게 벌칙이라뇨! 브이포 벤데타라고요? 이렇게 안 생겼어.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인종차별이야. 이거는 눈웃음 할 때 제가 왕왕 쓰는 패턴이에요. 이렇게 하는 거는. 이런 것도 누가 엠넷 해가지고 보내기만 해. 아주 그냥. 흐흐, 머스타드? 저는 원래 면도 안 해요. 수염이 나야 뭐 면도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.
눈썹 사이 가운데 여백 이어주세요.
연우누누누 얼굴 왜 그러냐고요? 어, 돈 받았어요. 아, 그나저나 약간
이모 천진반 눈 일 인분 추가해주세요.
아, 락피님 만원 고맙습니다! 아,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아, 히카리가.
생각났다. 학도사 제자 타오파이파이잖아.
어, 안 그래도 저 오늘 약간 타오파이파이처럼 입고 오기는 했어요. 오! 오! 오!
이필이잖아.
<laughs> 님한테 웃음을
아까 그때 버스를 잘못 타지만 않았으면.
계산은 확실히 해야지. 됐다. 에코! 화물인이 어디 있죠? 아, 계열받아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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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.
Oh, oh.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. Oh, wow.